나가자, 나가자. 나 밥 먹고 여덟 시 이십 분이다. 우리 십오 분에 나갈라 했는데 일단 나가자. 아침은 간단하게 제가 좋아하는 규동을 먹고 오늘 일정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. 저희는 여기 버스 정류장에 왔습니다. 여기서 버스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떨어진 에비토항으로 가려고 합니다. 오늘 목적지는 에비토항에서도 배를 타고 삼십 분을 더 들어가야 하는 유시마 섬입니다.
거기에 고양이가 많대요.
거기 사는 사람보다 고양이 숫자가 더 많다는 유시마 섬, 고양이 섬으로 가보려고 합니다. 버스 출발합니다.
한 시 십오 분 배네.
헐.
그럼 우리 차를 천천히 그냥 올걸. 우리는 한 시 십오 분 배로 들어가서 두, 네 시 배로 나올 예정입니다. 마지막 배. 만약에 열 시 배로 들어갔으면 뭐 열두 시나 두 시 배 타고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. 섬이 작아서 두 시간이면 충분히 둘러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우리가 근데 생각보다 일찍 왔네. 초등학생 사백 엔이고 중학생 이상 팔백 엔. 여기서 일단 대기하다가, 어? 아, 옛날에 우리 할아버지 집 냄새 난다. <laughs> 그래, 뭐 있나 한번 찾아보고 뭐 좀 커피나 한 잔 먹으러 가든지 하자. 시간이 거의 뭐 한 시간 사십 분, 오십 분 남아서 거기 앉아 있는 거는 좀 그렇고 해서 커피숍을 찾아봤는데 제일 가까운 곳이 여기 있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아까 내렸던 곳으로 다시 걸어왔습니다. 한국어로도 적혀 있긴 하던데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올 수가 없는 구조인 게 온전하게 하루를 여기서 보내야 되니까 짧게 여행 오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하루를 쓰기가 부담인 거죠. 커피숍을 찾아왔는데 <laughs> 여기 커피숍이라고 뜨던데 차에 그냥 여기 레스토랑이긴 한데 여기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? 뭐 있는가?
어. 아빠 시바견 너무 귀엽지 않아?
<laughs> 뭐라고?
시바견.
시바견? 아빠한테 하는 소리야?
아니.
여기가 우리나라로 치면 이제 휴게소 같은 느낌인 것 같습니다. 구글맵에도 휴게소라고 그냥 나오는 거 보니까 자세한 설명 없이 이렇게 간단하게 밥 먹고 뭐 이런 데인 것 같습니다. 잘 됐다. 뭐 간단하게 점심 먹고 커피나 한 잔 때리고 그렇게 가야지 뭐. 이 배 타고 가는 것 같다. 아까 전에 이 배 들어올 때 아빠가 설마 이 배인가 했는데 낚싯배 같은 거네. 낚싯배.
음, 나 이런 거 처음 타본다.
유시마 맞나? 유, 유시마 가는 거 맞나? 들어갑시다. 그렇죠. 유시마 이키마스까?
유시마.
아, 알겠습니다. 이거 타면 되는 거야.
도착했습니다.
자, 고양이섬.
정확하게 딱 삼십 분 걸려서 오네. 야, 근데 파도 엄청 치던데 생각보다 멀미는 전혀 안 나고.
나 일단
<laughs> 다들 고양이를 찾고 있네. 어디로 가야 되노? 유시마 초등학교. 어, 그래. 이, 바로 이때 십오 분, 걸어서 십오 분.
냐오 냐오
어디로 가야 되노? 작은 진짜 섬마을이구나. 여기 뭐, 여기도 뭐 파네. 뭐 파노? 피자도 팔고 벌써 고양이들이 있네. <laughs> 야, 통통하다.
많이 먹었나 봐.
음, 야. 여기 고양이 많네. 들어가도 되나? 고양이 집에 있네. 여 밑에도 들어가 있고. 냐옹. 눈이 아픈갑다. 여기가 고양이 숫자가 여기 사는 사람들보다 더 많다고 합니다. 여기는 그렇게 한국인들에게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곳인 것 같습니다. 약간 바닷가 냄새 나네. 고양이들이 다가온다. <laughs> 가까이 가서 해라. 얘 웃고 있다. 이거 봐라. <laughs> 야옹. 얘야. 통통통통통통통통. 오, 쟤 봐라. 엄청 こんにちは.こんにちは. 아이고, 섬 친구들이 인사성이 바르구만, 섬 친구들이. 응? 야, 봐라. 얘는 엄청 통통한데? 어?
이름이
얘는 통통하고. 어? 얘는 목걸이 있는 거 보니까는 주인이 있는가 보다. 쟤 봐라. 쟤 통통하다. <laughs>
안녕.
안녕? <laughs>
도망치는데 얘는 얘는 싫은가 봐, 사람들을. 어, 저기 또 고양이.
또 있어. 고양이 찾기. <laughs> 구석구석 고양이 찾기다.
고양이가 구석구석에 다 숨어있어.
어, 그거 조심하고 나이나 차 온다. 야, 일본 고양이라가 고양아 하면 안 돼. 알지? 네코. 네코짱. 아유. <laughs> 엥, 엥, 엥. 뭐 먹을 거 없다, 야.
어, 미안해.
뭐 먹을 거 있으면 좋은데. 추루 안 팔더라. <laughs> 돈키호테 갔다 올걸. 또 가보자. 다음 고양이를 찾아서.
그냥 다음 고양이 보러 간다.
<laughs> 너 키우는 강아지 같다, 야. <laughs> 여기 유시마섬 요렇게 마을이 전부인 것 같습니다, 아마. 뒤로 넘어가면 또 있을라나? <laughs> 음, 꽃 봐라, 나연아.
와, 예쁘다.
음, 꽃도 이렇게 예쁘겠다.
이거 엄마 옛날에 이거 고양이 너무 귀여워. 여기 사, 사는 사람 좋겠다.
왜?
고양이
여기 어촌이잖아. 그러니까 물고기 잡고 이렇게 살 거 아니야?
어.
이런 어촌에는 고양이를 신으로 모신대. 고양이가 많으면 물고기가 많이 잡힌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대. 표정이 무서운데? <laughs>
아, 이거 그 전천당에 그거 소파장 고양인데?
어. 와, 여기 섬의 묘지인 것 같습니다, 여기는.
그래서 너무
공동묘지?
고양이 무덤도 있겠지?
고양이 무덤? 또 있지 않을까? 와, 벚꽃나무 봐라. 진짜 크다. 와, 진짜 크다, 벚꽃나무. 엄청 잘 먹었나 보다. 어, 여기 흰 고양이 또 오네.
걔는 잘.
어, 흰색, 검은색. 딱 대비되는 두 마리다.
안녕. 오! 오!
오케이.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비꾸리시다. <laughs> 귀 다쳤다, 봐라. 귀가 야 다쳤다. 아이고, 야야, 너 귀 다 물렸다, 야. 상처 났다. 괜찮아?
아, 지금 손톱
그래. 아이고, 야야, 아프겠다. 되게 멋있다. 어? 풍경이 엄청 좋다. 너. 봐봐. 야, 너는 풍경이 엄청 좋은 데서 자고 있네? <laughs> 오, 진짜 동네가 조용하다, 맞지?
고양이. 어.
사람도 없고 바람이 엄청 많이 분다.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일로 와. 일본 말로 해야지 알아듣는다며. 데코. 오. <laughs> 흰소가쭈. 네 세상인겨.
하나, 둘, 셋.
둘, 셋, 점프.
아니, 이제.
있지. 니, 산, 점프.
한,
할 때 됐는데, 할 것 같은데, 할 것 같은데. 자, 점프.
오!
그렇지. 여기는 해수욕장으로 나오던데. 물이 맑긴 맑다. 강 같다, 강. 엄청 맑네. 어?
와.
둘, 셋. 어이구. 살살 던졌나? <laughs> 네 시 삼십칠 분 버스를 타야 돼서 걸어서 아까 십이 분 거리인데 아, 칠 분, 팔 분 만에 뛰어서 가야 됩니다. 이거 못하면 두 시간 기다려야 된다. 구 분 남았습니다. 무조건 뛰어야 된다. 와, 가겠나 모르겠네. 무조건 가야 된다. 와, 칠 분 만에 가야 돼. 옆에 붙어서 뛰어. 저 사람도 같이 가려고 뛰네. 응. 삼십칠 번 버스를 못 타면 두 시간을 기다려야 하는데 탈 것인가 말 것인가. 도착했습니다. 와, 몇 번 이거? 지금 삼십오 분입니다. 삼십오 분. 이 분 남기고 도착했다. 아, 뛰니까 육 분 걸립니다. 여기까지. 아, 아, 힘들어. 다행이야. 안 그랬으면 여기서 두 시간이나 뭐 하고 있노? <laughs> 자, 지금 힘든 게 낫지, 맞지? 어, 잘했어. 아, 어, 괜찮아. 어, 미안해. 어, 잘했어. 뮤즈 플라자 가가 뭐 하여튼 뭐 니 사고 싶은 것도 한번 둘러보고. 걔가 또 오는 길 어차피 걸로 와야 되니까 거기서 포켓몬 게임도 한 판 하고 들어오면 되겠다. 맞지? 오, 와, 오늘 마지막이 빡셉니다.
아, 잘 도착했습니다. 만약에 아까 전에 그거 못 탔으면 지금쯤 이제 버스 타려고 준비했을 건데 <laughs> 너무 뛰어가지고 목에서 피만 나고 <laughs> 내 목이 갔다 잠겼다. <coughs> 네, 괜찮아. 오늘 같은 경우는 조금 쇼핑하고 저녁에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. 아뮤프라자 갑시다. 아뮤프라자. 여기가 아마 요 구마모토 안에서 제일 큰 쇼핑몰일걸? 정확히 모르겠는데 맛있는 것들이나 맛집 찾고 하니까 대부분 이 근처에 다 몰려있는 것 같더라고. 아마 맛집 식당.
여기가 커서 그런가 보다.
야, 봐봐, 딱 봐도 크네. 구마모토 역 바로 앞에 있는 아뮤프라자 베스.
You'll always be the one I want at midnight.
거리에 상관없이 일괄제네요. 어른 백팔십 엔, 아이 구십 엔.
Yeah. You'll always be my heart and my life. Every second, every day. Mm.